피부 타입 가리지 않고 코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블랙헤드 케어, 그냥 딱 요 정도의 톤입니다. 제가 요즘 빠져있는 화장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안녕 알루아들, 트렌드 에디터 아우라엠입니다. 제가 요즘에 뭐 여러가지 카테고리별 비교 리뷰나 혹은 뭐 이론적인 그런 영상들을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어, 아우라엠님 요즘은 어떤 거 쓰세요? 이런 걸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며칠 전에 진행됐던 이제 사만 알루아, 사만 구독자 기념 반말 라이브에서도 많은 분들이 요즘 쓰는 제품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몇 가지를 그때 즉석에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라이브에서 보여드렸던 색조 제품들과 그리고 라이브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기초 제품들까지 묶어서 총 다섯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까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제품 첫 번째, 바로 식스틴 브랜드의 십육 필터샷 컨투어 피치 컬러입니다. 브랜드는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식스틴 브랜드의 유명한 제품은 인스타에서 혹은 뭐 여러 에스엔에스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법합니다. 아이 매거진이라고 이렇게 섀도우가 투톤으로 위아래 다른 톤으로 나와 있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묻혀서 쓱 지나가면 자동으로 그라데이션이 생기는, 그래서 진짜 신박템이라고 여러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던 그런 브랜드의 제품인데 그 아이 매거진의 후속작이 바로 이 십육 필터샷입니다. 저는 처음에 제품을 보고 이게 쉐딩이랑 하이라이터랑 쉐딩이랑 이렇게 이상한 배열로 순서가 섞여 있길래 너무 아이 매거진의 아성을 잊지 못하고 <laughs> 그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이거 대체 어떻게 쓰라는 거지? 이거 개발한 사람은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닌가 싶었거든요. 사실 상식적으로 쉐딩과 하이라이트는 섞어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한 곳에 바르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사용법을 알고 나서부터는 아, 이런 신박템이, 이거 진짜 개발한 사람은 상 줘야겠다. 얘는 진짜 특히 이거 얼굴 중심 부위 있죠. 중심 부위 contouring에 완전 특화된, 특히 코를 완전 진짜 너무나 쉽게 올려주는 그런 contouring 제품입니다. 얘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안에 내장 브러쉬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앞뒤로 왔다 갔다 묻혀주면 양 끝에는 쉐딩이 묻고 가운데는 하이라이터가 묻겠죠. 그 상태 그대로 코를 왔다 갔다 해주면 코 양옆은 눌리면서 가운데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쉐딩으로 옆에 따로 누르고 하이라이터를 다시 콧대를 세워주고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할 필요가 없이 그냥 한 번에 요거 하나로 코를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브러쉬가 또 이렇게 납작해요. 그래서 쉐딩만 옆으로 이렇게 길게 묻히면 쉐딩만 또 묻거든요. 그래서 눈두덩이 여기 위에 음영 줄 때, 그리고 눈썹 뼈 있죠. 요 부분 음영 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로 눈썹 뼈, 눈두덩이 음영, 코 쉐딩, 하이라이터까지 한 번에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나 편했고, 또 색깔도 너무 진하거나 너무 노랗거나 너무 붉지도 않은 딱 그 자연스러운 그림자 색깔이라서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들어간 하이라이터 톤도 막 무슨 막 사이버 메이크업 한 것처럼 너무 펄땡이가 막 과하지도 않고요. 진짜 아 이거 색깔도 괜찮고 쓰기 너무나 편하구나 해서 요즘 좀 메이크업 할 때 막 휘리릭 할 때 너무나 즐겨 쓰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제가 요즘 빠져있는 두 번째 제품 바로 문샷의 신상 쿠션입니다. 문샷 마이크로 코렉트 핏 쿠션 삼공일호 컬러예요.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출시 전에 레오제이가 레오제이 마켓으로 공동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레오제이랑 영상을 찍을 일이 있어서 같이 만났다가 레오제이가 얘를 선물로 줘서 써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출시 전에 써봤었는데 한번 딱 써보고 아 이거 진짜 출시하면 대박 나겠다 싶었던 쿠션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진행했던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얘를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때 댓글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너무 좋다고 칭찬을 막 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추천해드렸던 남자 쿠션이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 엑스피고요. 하나는 에스티로더의 화이트닝 쿠션이었는데 뭔가 그 두 개를 오묘히 잘 섞은 듯한 느낌이 얘예요. 커버력 높은 제품 특징이 약간 두껍게 발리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클리오가 약간 두껍게 발렸는데 걔보다 훨씬 얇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물론 얇게 발리는 만큼 커버력은 살짝 떨어지지만 무언가 헉, 이거 너무 커버가 안 된다 싶은 정도의 느낌이 아니고 커버는 중상 이상입니다. 그리고 클리오 쿠션은 퍼프가 동그란데 얘는 이렇게 끝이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코 옆이나 눈 밑에 좀 구석구석 미세한 곳을 커버하기도 좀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제일 어두운 컬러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삼공일 컬러거든요. 근데 이 삼공일 컬러도 아주 막 어둡지는 않아서 혹시 나는 클리오 쿠션 오 호를 썼다 하시는 분들께 밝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리오 쿠션 사 호를 쓰셨던 분들께는 추천, 오 호를 쓰셨던 분들께는 좀 많이 밝을 수가 있다. 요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빠진 제품 세 번째, 바로 롬앤의 틴트입니다. 롬앤의 쥬시래스팅 틴트 육 호 피그피그. 사실 얘는 제가 매일매일 즐겨 쓰는 제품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들고 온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남자가 쓸 수 있는 틴트 추천해달라고 하면 거의 디올의 립타투를 많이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디올 립타투가 가격대가 좀 비쌉니다. 좀 저렴한 거 없나요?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얘를 썼던 거는 제가 샀던 건 아니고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선물을 해주신 제품이었어요. 처음에 뚜껑을 열면 허, 이거 너무 붉고 검은 거 아니야? 너무 칙칙한 톤 아니야? 하실 텐데 그냥 딱 요 정도의 톤입니다. 다만 얘는 묻어남이나 약간 좀 지워지는 느낌이 디올 립타투보다는 약간 아쉬운 느낌이에요. 디올 립타투는 바르고 나서 몇 초 돼서 건조가 되고 나면 이렇게 닦아도 안 지워지고 흰색 티슈를 찍어도 안 묻어나오는데 얘는 좀 묻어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력적인 면에서 약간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색깔이 일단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디올 립타투는 좀 입술이 건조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입술이 평소에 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디올 립타투 쓰면 이거 너무 건조해서 못 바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디올 립타투보다는 얘가 좀 촉촉한 타입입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남자 립 제품 추천해주세요 하신다면 저는 얘도 충분히 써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빠져있는 제품 네 번째, 바로 기초 제품입니다.
더말로지카의 멀티 액티브 토너. 이 더말로지카는 제가 처음 썼던 게 거의 한 칠 년 전, 팔 년 전 그때 처음 써보고 너무 좋아서 살까 했는데 가격대가 워낙 고가였어서 그 당시에 이제 저도 이제 대학생 신분이었기 때문에 못 사고 있다가 최근 들어 굉장히 가격이 많이 싸졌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열심히 쓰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더말로지카 브랜드는 원래 미국 브랜드예요. 뉴욕에서 출발을 했고요. 국제피부협회라고 해서 이제 에스테틱에서 일하는 esthetician들을 양성하는 그런 협회가 따로 있거든요. 그 기관에서 esthetician들 교육용으로 만들었던 화장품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십만 명에 달하는 esthetician들이 본인의 에스테틱 샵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사실 우리 에스테틱이라는 게 좀 고가이다 보니까 일단 한 번 갔는데 효과가 없다 그러면 티켓팅을 안 하겠죠. 그래서 보통 에스테틱에서 쓰는 제품들 특징이 한 번만 써도 무언가 좀 효과가 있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적인 느낌. 그리고 피부 타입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맞는 그런 제품들이 에스테틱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에스테틱에서 사용되고 있고, 저도 굉장히 여러 가지 제품들을 지금 집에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 책상 위에 어, 여드름 스팟 젤도 있고요. 욕실에 클렌징도 있고, 마스크, 바르는 워시오프 타입의 마스크도 있고, 지금 집에 한 일곱 가지 정도의 더말로지카, 아, 크림도 있구나. 더말로지카 제품들을 쌓아놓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요 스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스킨인데 펌프 타입이에요. 그래서 얼굴에 이렇게 미스트처럼 뿌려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화장솜에 적셔서 닦아내는 용으로 쓰셔도 되는데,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한다면 얘가 얼굴에 뿌리고 나면 갑자기 막 기포 터지는 보글보글 톡톡톡톡톡 이런 소리가 나요. 왜 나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얘를 사용하고 나면 웬만한 에센스 바른 것처럼 얼굴이 굉장히 수분감이 확 올라가면서 약간 피부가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피부 타입 가리지 않고 계절 가리지 않고 쓸 수 있는 사계절 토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면 약간 비싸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면세점에서 사서 썼었거든요. 면세점에서 가끔 타임 세일을 하는 브랜드예요. 근데 요즘은 면세점보다 홈쇼핑 가격이 좀 더 싼 것 같아요. 그래서 홈쇼핑에서 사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제품 다섯 번째 역시 기초 제품입니다. 바로 매드히피의 비타민 A세럼. 일단 얘도 미국 브랜드예요. 제가 막 미국 브랜드를 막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 어쩌다가 고르다 보니까 일단 미국 브랜드가 두 개가 됐어요. 얘는 국내에서 막 그렇게 인지도가 높고 유명한 제품은 아니에요. 그런 브랜드도 아닌데 최근 들어서 아마 여러 유튜버 분들이 소개를 해주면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얘는 작년에 내추럴 뷰티 어워드에서 상을 받은 브랜드고요. 뭐 동물 실험도 하지 않고 뭐 상자도 뭐 콩기름으로 인쇄를 하고 좀 자연 친화적인 그런 브랜드 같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에서 원래 판매량이 가장 높은 거는 이 제품이 아니라 비타민 C 세럼이라고 하는데, 전 비타민 C 세럼도 써봤는데 전 비타민 C보다 이 비타민 A 세럼이 좀 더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비타민 A로 분류되는 여러 가지 화장품 성분이 있지만 아마 비타민 A군 중에 가장 유명한 거는 이제 주름 개선 성분으로 알려진 레티놀이 있죠. 근데 얘는 레티놀은 들어있지 않고요. 레티놀보다 좀 더 좋은 안정화된 성분이라고 말하는 레티노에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근데 브랜드에서 말하는 이 제품의 효능 효과는 주름 개선이 아니라 뭐 피지 개선, 각질 개선, 뭐 모공 케어, 뭐 트러블 케어 요런 아이들이더라고요. 제가 쓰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바로 블랙헤드 케어입니다. 보통 저처럼 악지성이신 분들은 사실 블랙헤드를 좀 손 놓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블랙헤드 제거를 해도 삼 일이면 다시 차니까 너무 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얘는 블랙헤드를 제거하고 나서 얘를 바르잖아요. 평소에는 뭐 삼 일에서 오 일이면 블랙헤드가 다시 찼다 하면 얘는 막 일주일, 열흘까지도 갑니다. 그래서 좀 모공 케어, 모공 청소를 좀 잘 유지시켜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약간 피부 결에도 약간 좀 매끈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얘 한 가지 단점이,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밀림이 있어요. 그래서 상품평을 쭉 읽어봐도 이거 쓰고 좀 제품이 밀린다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문제는 또 어떤 날은 밀리고 어떤 날은 또 안 밀려요. 그래서 제가 문의를 해봤더니 각질이 좀 제거가 안 된, 각질이 많은 상태에서는 얘가 좀 밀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그게 확실한 건지는 사실 저도 잘 아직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은 살짝 건조합니다. 얘가 뭔가 이렇게 바를 때는 되게 부들부들한데 얘가 흡수가 되면서 마르면 갑자기 뭔가 쫙 조여지면서 뭔가 이렇게 리프팅이 싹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좋게 생각하면 리프팅이 되는, 조여지는 느낌이라고 느껴지고, 좀 안 좋게 느끼면 아 이거 좀 땡기는데 건조한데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사용감이라는 거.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얘를 그냥 코 중심부 있죠. 블랙헤드 관리하고 좀 모공이 큰 요 나비존 위주에만 바르고 얼굴 전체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거 꾸준히 사용하면 진짜 블랙헤드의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색조와 기초 다섯 가지 제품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제품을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테스트는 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우라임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